어? 몬자야키. 몬자야키, 에? 몬자야키 실제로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? 외모 때문에? 안 먹어봐서 비주얼 때문에? 맛있어요. 근데 재료를 봐줬으면 좋겠어. 양배추랑 멸랑제랑 또 떡이랑 버터랑 뭐 가츠오부시인가? 맛없을 리가 없어요. 오코노미야키랑 재료가 거의 똑같은데. 일본식 부침개, 부침개 아니야. 저게 뭔가요? 몬자야키라는 일식이 있거든요. 몬자야키 얘기가 진짜 가끔씩 방송에서 나오는데 한국인한테는 비주얼이 충격적이라고 이거인데 <clears throat>
근데 몬자야끼는 왜 조리 전 사진을 보여주나요?
아니 조리 후 사진도 보여주잖아. <laughs> 조리 후 사진 에바임. 에바가 아닌데요. 일본에 내 하나비랑한테 몬자야키 꼭 먹여주고 싶어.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.
2004년에 에버랜드 독수리 요새 타러 가는 계단에서 저거 봤어.
네, 치가우, 치가우, 그거 아니야. 음식이야.
저거 술집 거리 길바닥에서 새벽에 흔히 볼 수 있는 거다.
아니라고, 이럴식인데.
한국인들에게는 상당히 불편한 비주얼이야.
몬자야키는 100이야. 1이 맛없는 거고, 맛있는 거 100이라면은 진짜 100이야. 번데기는 좀, 번데기는 마이너스 50. <laughs> 40도 줌이긴 해.
몬자야키가 그리 맛있는 거면 한국에 유행했다.
<laughs> 아니, 다들 몬자야키, 하, 유행해줘, 제발. 유행해, 제발.